지역방어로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길게 던졌습니다. 오, 좋았어요. 들어갔습니다.
자, 마이크 해리스 선수의 케이비엘 데뷔전이 치러지겠습니다. 정성우 흔들면서 돌파. 박인태에게 잘 건네줬습니다. 득점은 실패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해리스의 첫 득점.
아, 네, 좋아요. <laughs> 자, 첫 득점을 너무 쉽게 했죠, 해리스 선수.
네, 오른쪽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해리스의 putback 득점.
아, <laughs>
해리스 그냥 올라가네요.
아,
들어갑니다. 해리스 이번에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또 있어요. 슛이 있어요.
해리스의 석점포. 예, 해리스 또 열렸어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자, 또 던져요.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야, <laughs>
연속 석점포. 정준원 다시 해리스에게 올라가네요.
자, 이거거든요, 이거.
해리스 석점!
자, 바스켓 카운트예요.
<laughs> 주성호 상대로 돌면서 스텝 백 두 점 들어갑니다.
어허허. 자, <laughs>
자, 안쪽 해리스가 이어받았고요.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야,
마이크 해리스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직접 올라갔습니다.
야,
득점! 마이크 해리스 자신감 있게 석점포!
와,
남은 시간 사 초, 삼 초 마이크 해리스 석점!
가, 또. 자, 정말.
다시 역전! 윤호영이 해리스를 따라붙고 있습니다. 해리스 던졌어요.
야,
들어갑니다! 말릴 수가 없어요. 자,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자, 수비 피하면서 스텝 백 석점! 와, 이것도 들어가네요. 마이크 해리스.
자, 이거 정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야, 와, 이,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네.
그러면 리바운드한 속공후에 하나의 물꼬를 트면서 지역방어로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길게 던졌습니다. 오, 좋았어요. 들어갔습니다. Shot clock 버저비터. 아, 막힌 혀를 단번에 뚫었던 유병훈의 shot clock 버저비터입니다.
이거는 서울 삼성 입장에 기분 좋지 않은 점수예요.
네.
지금 이제 비디오 판독을 하겠지만은 지금 황혼이로 보여지는 것 같은데요. 삼 득점으로요.
네. 자, 인정이 됐습니다. 인정이 됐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제일 잘 되는 거. 나렌과 김시래.
그렇죠. 김시래가 먼 거리 쏘는데요.
어우, 야, 컸어요.
정확합니다. 오늘 경기의 흐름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석점을 터뜨립니다.
네.
김시래. 오늘 김시래 선수 오늘도 맹활약. 오늘 조금 전에 석점은 어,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쉽게 나올 경우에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럼요. 캐디 라렌 석점 성공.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텝 백 석점. 오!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행운의 득점이라고 볼 수 있죠. 빨라야 되는데
예, 라렌. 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케이씨씨 수비의 변화를 좀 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유병훈 강병현에게 오픈 찬스인데요. 강병현 득점 성공! 석점! 십오입니다. 다시 강병현 또 한 번 석점인데요. 이번에도 역전! 강병현!
지금 사 쿼터 들어와서 양쪽 팀 다 지금 외곽 득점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